라켓과 새 러버, 그리고 이 스폰지, 그리고 풀, 마지막으로 칼이나 가위만 있으면 러버를 붙이고 자르는데 모든 게 준비가 다 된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 러버와 라켓에 풀을 바르고 말르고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버는 어, 우리나라 브랜드인 넥시의 에티카, 경도는 오십일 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어, 고경도 러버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 러버를 한번 붙이도록 해보겠습니다. 라켓은 어, 역시 넥시의 어, 제트클래스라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리두사에 나와 있는 풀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양이 많기 때문에 예, 다른 사람도 같이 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리두사 용, 그 풀을 사용을 하고, 그러면 일단 러버부터, 러버부터 풀을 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러버는 보통 이제 이 붙이는 풀이 보통 이런 우유색이 많을 거예요. 예. 저 역시도 우유색을 한 오백 원 정도 넓이만큼 해주고 이 스펀지로 이렇게 짝짝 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어, 러버에 우유 색깔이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게 되면 이게 투명해집니다. 투명해지면 그때 다시 한번 풀칠을 덧칠해 주시고 작업을 한 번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어, 시간이 조금 촉박하다라고 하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말리시면 금방 마르긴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어, 드라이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자연 건조하는 것도 저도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어, 드라이기 사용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 정도?
어, 시간 같은 경우에는 뭐 날씨에 따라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시간 뭐 몇 분이라는 것보다 보통 드라이기를 안 말리면 보통 오 분 전후 정도 되면 이게 투명해지거든요. 이게 하얀색이.
없어질 때까지.
그렇죠. 예, 투명해질 때까지.
음.
예, 투명해지면 그때 다시 풀칠을 해주면 되고, 이 사이에 라켓에도 풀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라켓에도 이런 구석구석 빈 곳, 어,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고르게 펴서 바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라켓에 조금 풀칠을 조금 두껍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제 취향인 거니까요. 예, 각자가 취향에 맞게끔, 예, 풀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일단 우유 색깔이 나오는데 이 색깔이 투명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혹시나 시간이 없으면 또, 음, 드라이기를 통해서 말려주시면 더 빨리 진행이 되니까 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면 라켓 같은 경우에는 아직 덜 말라서 아직 이런 우유 색깔이 그대로 남아있고, 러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마른 상태라 이렇게 투명한 색깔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혹시 이제 불안하시면 손으로 이렇게, 어, 눌러봤을 때 묻어나지가 않아요. 이렇게. 예.
잘 말랐을 때.
예, 잘 말랐을 때. 그러면 이게 다 말랐다고 보고, 이제 풀 바르는 건 취향마다 조금 다른데 저는 보통 최소 두 번, 많게는 세 번, 네 번까지 또 바르는데 오늘은 두 번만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다 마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앞에 했던 작업을 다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오백 원 정도 크기로 좀, 어, 이걸 좀 짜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이 스펀지를 통해서 이게 펴 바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풀 바르는 거 가지고 아, 어떻게 뭐, 어, 많이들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좀 부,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재미삼아 장난삼아 한 번씩 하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꼭 뭐 용품점에 가서 붙인다는 것보다, 물론 용품점에 가서 붙이면 편하게 하겠지만 갑자기 시합 나갈 때 아니면 어떤 러버가 있어서 사용하고 싶을 때, 근데 그 러버를 가지고 용품점 가기는 거리가 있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해서 그냥 저는 이렇게 풀만 하나 구매를 하셔서 집에서 러버가 생겼다, 뭐 스폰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어, 상품을 받았다든지 경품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돈을 주고 러버를 샀든지 간에 이렇게 갑자기 어, 러버를 바꾸고 싶은 마음이 또는 충동이 생길 때가 있거든요. 새로운 걸 써보고 싶기도 하고, 음, 그럴 때 이렇게 풀만 있으면 음, 각 개인이 붙일 수가 있으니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법은 어렵지가 않으니까 한 번씩 재미삼아 한 번씩 해보는 것도 괜찮기도 하고, 설령 또 이게 잘못됐다 하더라도 이 풀이 다 마르고 나면 풀을 또 띄다 보면, 예, 그것도 한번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도 경험 삼아 한번 해보야, 해봐야지만이 알 수 있기 때문에, 예, 한 번씩 뭐 해보는 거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두 번 발랐는데 이것도 다시 투명할 때까지 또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라켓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와는 다르게 조금, 예, 흰 것이, 어, 우유 색깔이 조금 남아 있잖아요. 예, 이것만 없어지면, 예, 붙여도 되긴 하는데 러버가 지금 아직 다 두 번 처리 작업을 했기 때문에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 이 러버가 다 마르면 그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라켓에 러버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켓에 붙일 때는 보통 이 브랜드 메이커들이 있을 거예요. 앞쪽에.
네.
예, 이 기준을, 기준을 이 펜홀더 이 코르크 위에, 예, 이 기준을 잡아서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붙일 때, 어, 롤로 가지고 이렇게 미시는 분들도 있기도 하고, 이렇게 팔로 미시는 분도 있기도 하고, 그냥 붙이시는 분도 있긴 하는데, 저는 혹시 몰라서 이렇게 조금 팔목으로 이렇게, 어, 도르래처럼 이렇게 좀, 어, 아, 음, 팔뚝을 이용해서 이렇게 밀면서 붙이면 더 잘 붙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팔뚝을 이용해서. 네.
이제
이 상태에서 바로 자르나요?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되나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어, 라켓의 러버는 다 붙인 거기 때문에 칼로 오려도 되고, 근데 보통 보면 이 옆에 보면 사이드 쪽이 조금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불안하면 다시 한번 이 사이드만 이렇게 팔목을 이용해서 다시 눌러주시면 잘 붙을 겁니다.
네. 네. 네.
음, 이제
잘 붙었네요.
네, 이게 잘 붙은 상태고요.
네.
칼로 자르시는 분들도 있고 가위로 오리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가위로는 아직 오릴 줄을 몰라서 칼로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렇게 되면 칼날을 하나 정도 잘라주시고 다시 하면 이렇게 오돌토돌한 거 없이 잘 잘리게 됩니다.
음.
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를 때는 한 번에 이렇게 쭉 한 번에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음. 그럼 지금처럼 이 칼질이, 아니 칼을 칼로 이렇게 잘랐는데 이렇게 잘 잘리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라켓에 러버가 부착된 모습입니다.
아, 백삼십팔 그램.
이상 라켓에 러버를 붙였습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